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라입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Chasing That Feeling으로 컴백했습니다. 약 2년 4개월 만에 정규 앨범이기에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팬들은 축제 분위기인데요. 거기에 굉장히 멋진 타이틀곡 Chasing That Feeling의 뮤직비디오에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세계관을 좋아하는 팬들은 여러 가지 방향으로 재미있는 해석을 내놓는 중이죠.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세계관은 복잡하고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세계관에 대한 간략한 정리와 함께 Chasing That Feeling의 뮤직비디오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고통의 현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Chasing That Feeling은 멤버들이 별빛을 타고 도심 한복판에 떨어지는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이 이야기는 이전 컴백 타이틀곡이었던 Sugar Rush Ride의 뮤직비디오 스토리와 이어지는 것 같죠. Sugar Rush Ride에서 멤버들은 현실과 동떨어진 환상의 섬에서 무언가에 취해 있다가 어떤 진실을 깨닫고 다시 현실로 돌아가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Chasing That Feeling은 별빛을 타고 환상 속에서 다시 현실로 돌아온 멤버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에 지하 수로 같은 곳에 떨어진 멤버들은 각자 다른 색으로 빛나는 빛의 구체를 따라가는데요. 태연이가 갑자기 벽을 타고 범규가 터널에서 중력을 거스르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을 보니 이 빛은 멤버들에게 특별한 힘을 주는 빛 같죠. 각자 빛의 구체를 잡아 한 곳으로 모이자 특별한 힘이 폭발하며 영화 인셉션의 꿈속이나 닥터 스트레인지의 Mirror Dimension처럼 현실의 세계가 무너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장면은 환상의 달콤함을 맛봤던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들이 현실과 환상의 경계에서 고민하는 것으로 해석한 팬들도 있었죠. 하지만 멤버들은 이내 다시 현실로 돌아와 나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즉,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현실이라도 이겨내고 나아가겠다는 청춘의 성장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Chasing That Feeling 뮤직비디오의 내용처럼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들려주는 세계관은 항상 성장을 이야기합니다. 성장하는 소년과 청춘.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세계관은 The Star Seekers, 별을 쫓는 소년들인데요. 굉장히 간단하게 줄거리를 축약하자면 용을 물리친 다섯 소년들이 헤어져도 다시 만나기로 별과 약속을 했죠. 모두 헤어진 후 몇 년 뒤 다섯 소년들은 다시 만나게 되었지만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였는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노래들은 다섯 소년이 다시 모여 환상과 현실을 오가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닫고 성장하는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앨범 꿈의 장 시리즈에는 남들과 달라 괴로워하던 소년들이 모여 특별한 모험을 떠나게 되고 서로 간의 갈등으로 힘들어하기도 하며 조금씩 성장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 이후에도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즐겁지만 멈춰있는 환상의 세계와 힘들지만 나아갈 수 있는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기도 하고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사랑의 배신을 당해 상처를 받으며 소년들은 점점 자라나고 있었는데요. Sugar Rush Ride에서 헤어짐의 고통을 잊기 위해 성장이 멈추는 환상의 섬 네버랜드에 빠져버린 모습도 보여주었지만 결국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들은 이번 컴백곡인 Chasing That Feeling에서 다시 성장을 위해 힘든 현실로 돌아왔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멋진 노래들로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팬들은 이번 Chasing That Feeling에서 이상한 점이 있다고 하죠. 뒤바뀐 수빈과 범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들에게는 그간 세계관을 통해 정해진 상징색이 있다고 하는데요. 연준이가 파랑, 휴닝카이가 노랑, 태현이가 보라, 그리고 수빈이가 초록, 범규가 빨강색이라고 하죠. 그런데 Chasing That Feeling에서 수빈이와 범규가 쫓는 색을 보면 두 사람의 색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수빈이와 범규의 역할이 바뀐 것이 아니냐는 해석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세계관에서 수빈이는 꿈을 통해 미래와 진실을 보는 예언자의 역할을 가지고 있었고 범규는 현실보다는 환상에 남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팬들은 Sugar Rush Ride에서 섬의 진실을 보고 환상에서 먼저 깨어난 인물이 범규인 점, Chasing That Feeling에서 수빈이의 상징색이었던 초록색이 범규가 쫓은 빛의 색이었다는 점에서 두 사람이 역할이 바뀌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듣고 보니 빨간 빛을 잡으려는 수빈이의 표정이 아직 달콤한 환상에 미련이 남은 듯해 보이기도 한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지난 앨범 이름의 장 Temptation의 앨범 커버를 보면 초록색과 빨간색이 뒤섞인 듯한 이미지를 하고 있는 것도 두 사람이 뒤바뀌는 것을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죠. 팬들은 이번 앨범 이름의 장 Free Fall에서 현실로의 추락과 나아감을 통해 수빈과 범규뿐만 아니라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들이 잊어버린 기억과 이름을 되찾을 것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신곡 Chasing That Feeling 뮤직비디오를 해석해보았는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뮤직비디오와 세계관은 여러가지 의미로 해석하는 재미가 있죠. 오늘 두유람이 보여드린 해석도 여러가지 해석들 중에 또 하나의 재미있는 해석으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만의 Chasing That Feeling 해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